나 벌써 왔나?
아, 점령 계기 중.
저 탈출할게요.
어?
밥 먹어야 돼.
탈영병이다, 잡아!
어림도 없지.
Nice.
맞고 있네. 네가 알아서 해라.
어, 뭐야. BT 있는데? 이 새끼.
아니.
장전. 발사. 오씨.
패스가 제대로 하지.
아이 뭐.
뭐야. 아, 로켓으로 돼 있었구나. 포탄이 아니라.
폭탄.
아,
Nice.
100킬. 아, 우리 지상 다 없네. 와.
와, 깔끔. 와, 청소당했네. 우리 모두 잘못 왔음. <laughs>
아니, EBR이 빨리 됐다. 전부 잡았네? EBR이 처리를 해야지, 전부를.
이게 스핏인데 괜찮아요?
떼떼떼떼떼.
뭐야, 어?
너 어떻게 잡았어?
부딪히기만 했는데 내 kill이네. 내디 아소치. 다 걸렸죠.
말도 안 돼.
안녕.
쭈빼기.
아!
<laughs> 전벌 받았어. <laughs>
澳门守在线上。
어?
Are you sure about that?
아니, 저게 왜 조종사랑 변속기만 있어? 옆으로 때렸는데. 뭐야, 얘 뭐 자꾸 죽여놔. 어? 이. 이거 너네?
아주 좋아.
아니, 시어머니랑
어? 저기 앞에. 어? 좋대.
아.
아, 스핏이네. 아, 좋됐다.
이거 아마 7이? 치토네.
멀리 뻗어갑니다.
격파. 에이.
아, 나 무슨 스테이를
비둘기 먹자.
어? 어? 이걸 서로 못 죽인다고? 공중기다. 폭탄.
벌써요?
벌써 온다.
페팔인데? 페팔인데? 해줘요, 페팔이에요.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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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Bloody hell, bloody hell. Not this time, not this time, not this time.
선생님 그동안 행복했어요.
어, fuck. 그쪽 가라면은 IS-1 나오는데. 아, 근데 님이 IS-1 못 들으니까 내가 대신 들어줘. 창과 방패 전술이다. 앞으로 좀만 더 가요. 보인다. 격파.
뭐야, 내 포신이 왜 안 나가?
격파.
너 앞으로 갈게.
어씨, 나 뭐 맞았다.
허리 정차장, 소매장치 컷, 이렇게 있겠지?
IS-1 사방. 장전, 장전, 장전. 격파. 그렇지, 격파가 떴다 저기.
Amazing. <laughs> 오우야, 응, 이거 돌대가리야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이거 돌대가리야. 200mm 전면이다.
길.
여기 뭐 무덤임? <laughs>
애들이 그거 쬐고 있어. 포르테랑 그걸로.
오우씨, 이거 돌대가리야 이 새끼야.
포르테 찍었다. 그거 보고 있어.
오케이, 고킬, 키거.
이거 사살.
아, 나 어시로만 한 번 모았네? 아니, 쭉 빼요.
오우야.
포르테가 님, 쏠고 있어요. 오, 킬.
여기 돈 남았네.
아싸. 어시 한 번 더.
348 온다.
좋구요. 이거 포르테만의 도전.
와씨.
쓰레기들과 이를 묵인한 자들의 죄값을 깨깨 받아내야 한다.
나 좀 살려줘요.
파티가 낮아가지고 안 보여.
선생님, 조심하세요. 포탄 날라가요.
오케이, 막았다.
깨전다.
Nice. 지금 7kill 했다. <laughs>
헌터가 전차 하나 더 가요 거기. 헌터 가요.
오케이, 판터 사살. 그래, 이 정도면 잘 싸웠지, 나 혼자서.
되었다.
Nice.
킬. 저, 기지로 복귀합니다.
와, 천지님 10kill 했어. 씨, 저거 핵쟁이라고 신고하는 거 아니야?
에이.
중국인이라서 누구든 납득한다는. 아, 얘는 내 앞에서 지금 씨, 내가 스핏파이어인데.
나도 오시죠.
컷. 본팀 1위께서는 너희들에게 아주 실망하였다.
근데 클리언이 아까부터 천지만 쏜다.
아이고, 세상 결국엔 걸려 뒤졌다.
저, 레드 대공 아닌 새끼들이, 어? 나,
아니 씨발 이게 왜 뭐가 맞냐? 어이가 없네?
기총으로까지 캐스질하는 새끼들이 지들 약하다고 있으니까 존나 얼마나 기가 막힐까. 어 뭐야, 사고 죽었어.
Another one.
존나 지금 딱 4명이서 남아가지고 지금 퓨리 찍고 있는데 뭐냐고.
확인 틀어.
어, 확인.
아, 포카이 뒤졌어 이젠.
Another one.
아.
힘들죠. 이거 C 아까 대공 있어요, 클리어.
And another one.
오케이. 이거 B 정면만 못하게 해주세요. 이거, 그럼 제가 캐스로 최대한 잡아볼게요.
사살.
1.
근데 이걸로 걔네들 지잖아? 그럼 존나 어이없겠다.
아씨.
아,
네, 뭐 이 정도 그래도 잘했어요 뭐. 아깝긴 했는데.
아이씨, 내가 죽어가지고 졌네. Sorry.
아깝네. 아, 괜찮아요. 근데, 이 정도면 우리 할 만큼 다 했죠.
그래서
아니 미친 역대급 전과네 이거. <laughs> 또 옛날에 그 레오파르트 120mm 그거 탔을 때 이후로 최고 전과인데. <laughs> 컨셉트 3 연구 완료.
아, 진짜 나도 전번에
아, 죽어라. 그렇지. <laughs>
네. 뭐 아까 그게?
네.
Nice.
백판 아니었어요?
약간 아니에요. 이거 23mm.
<laughs> 개웃기네.
저 C 언덕 뒤에 있는데 저거?
Yep. 아이, come from.
아깝다. 안돼!
이제 저 새끼 건물이랑 건물.
건물 뒤. 새끼. 아유, 졌다. 이걸 지다니 씨발. 만나서 족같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인간 이하 그 무언가. <laughs>
인간이야? 그 뭔가는 또 뭐야, 씨.
오스트랄로피테쿠스. <laughs>